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온작에서 뼈없는 감자탕이 출시됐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900g의 푸짐한 양에 순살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먹기 정말 편하더라고. 국물도 진하고 구수해서 외식 느낌 그대로 느낄 수 있었어. 조리법도 간단해서 냄비에 붓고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바쁜 날에도 딱이야. 우거지와 감자도 많이 들어있어서 따로 재료 준비할 필요 없고 진짜 집에서 감자탕 먹는 기분. 편리함과 맛을 모두 챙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청담 뼈해장국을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. 1kg의 대용량인데 한 팩에 무려 5개나 들어있어 가족과 함께 나눠먹기 딱 좋더라고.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인데 국내산 돼지 등뼈가 들어있어서 고기도 부드럽고 쫄깃해. 우거지와 대파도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영양도 챙길 수 있어 너무 좋음. 냉동식품이라 보관도 간편하고 전자레인지로 데우기만 하면 되니까 바쁜 날에 최고. 가격도 합리적이라 재구매 의사 100%. 뼈해장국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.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대용량 얼큰 가마솥 감자탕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3kg의 푸짐한 양에 깜짝 놀랐지. 국물은 칼칼하고 깊은 맛이 느껴져서 밥 말아먹기 딱 좋고 고기도 부드럽고 살도 실하게 붙어있어 만족스러움. 특히 우거지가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한 끼 식사로 완전 제격. 가격 대비 가성비 짱짱이라 이거 하나면 가족 모두 배불리 먹을 수 있어. 다음에 또 주문해야겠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